인사이트 박아영 기자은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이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처음 모습을 드러냈다. 이 가운데 그의 남다른 눈동자에도 국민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. 이 총회장은 경기도 가평에 위치한 신천지 연수원에서 열린 기자회견에 참석했다. 이날 그는 고의적인 것이 아니지만 많은 감염자가 나왔다. 국민 여러분께 이번 기회에 진심으로 사죄의 말씀을 드린다 며 근절까지 올렸다. 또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역부족이었다 면서 감염 방지를 위해 정부와 당국에서 최선의 협조를 하고 있다고 강조했다. 이날 이 총회장은 마스크를 쓴 채 기자회견장에 나타났다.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첫 공식 석상에선 그의 눈빛은 예사롭지 않아 보였다. 특히 흰자가 거의 보이지 않아 눈길을 끈다. 이후 각종 포털 사이트의 실시간 검색어에는 이만희 눈동자가 순위권에 오르기도 했다. 한편 신천지 측은 이날 이 총회장의 코로나십구 진단검사 음성 결과지도 함께 공개했다. 이에 따르면 이 총회장은 이월 이십구일 검사를 받았고 최종 음성 판정을 받았다.